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한 진 지금 오 년 차이고 결혼하자마자 저는 홀로 계신 시어머니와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바로 같이 살았으면 한다고 압박을 해오는 바람에 문제가 생겼던 거였었는데요. 우선 제 이야기와 그리고 제가 들려줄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지금의 시어머니를 보면 자업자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로남불 장난 아니고요. 암튼 기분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렇게 글을 써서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싶은 제 이야기가 뭔지 이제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가 결혼을 하자마자 합가하기를 바라셨어요. 이유는 뭐 별거 있나요? 아들 결혼했으니까 자기를 데리고 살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세상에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며느리 없다고 하지만 시어머니 상황은 좀 특별하지 않냐는 소리를 했는데 그건 바로 자기는 혼자 있으니까요. 남편 잃고 아들 하나만 보고 살았었는데 이제는 그 아들마저 결혼하고 자주 못 보면 자기가 정신쇠약에 걸리지 않겠냐고 곧 죽어도 시어머니는 당신 아들과 살고 싶다 고집을 부리셨는데 결혼하기 전엔 저런 이야기 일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식 올리고 저희가 신혼집에 들어가자마자 저런 소리를 했다는 겁니다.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 아들, 엄마 지금 너무 외로운 것 같아. 지금 아들 방에 엄마 우두커니 앉아있어. 불 켜면 우리 아들 없는 거 실감 날까봐 엄마 불도 다 끄고 있어. 엄마 너무 외로워. 아들, 뭐해? 지금 엄마한테 잠깐만 오면 안 돼? 아니면 엄마가 잠깐 니들 집으로 갈까? 니들 방해하는 건 아니지? 한두 번도 아니고 신혼부부니까 얼마나 사이 좋겠어요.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시어머니 남편에게 연락해서는 콧소리 내면서 아들, 아들, 엄마 외로워하는데 엄마가 아니라 뭐 숨겨둔 여자친구인 척을 하더라고요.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있는 많은 시어머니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다 들 정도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남편은 이러면 안 된다고, 이제 자기는 결혼을 한 거라고, 엄마 외로워도 참아야 하는 거라고 말을 했는데 그럼 꼭 남편 걱정되게 이상한 문자를 남기곤 했습니다. 행복했다고요. 네가 내 아들이라서 엄마는 너무 좋았다고. 요즘 따라 왜 이렇게 네 아버지가 꿈에 보이는 건지 모르겠다고. 완전 유찌뽕 그 자체였죠. 그런데 시어머니 저런 행동 정말 웃긴 게 지금까지 제 글을 들으신 분 생각엔 시어머니에게 아들, 즉 우리 남편밖에 없는 것처럼 들리시지 않나요? 그런데 아니에요. 시어머니에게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제게는 시누이인데 시누이는 지방에서 일을 하느라 시어머니 집에서 살고 있진 않지만 엄연히 시어머니에게는 자식이 둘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시누이와 시어머니 사이 좋지 않은 것도 아니고 둘 보면 정말 사이좋은 모녀 관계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꼭 세상에 자식이라고는 남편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말을 하는 거예요. 결국 시어머니는 제게도 저런 비스무리한 투정을 부리기 시작했는데 어느 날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땡땡이는 엄마랑 같이 사는 거 어때? 엄마가 밥도 해주고 엄마가 청소도 해주고 엄마가 친정 엄마처럼 잘해줄 수 있는데 우리 땡땡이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어때? 엄마랑 살래? 엄마랑 같이 살고 싶지? 그럼 우리 땡땡이가 우리 아들 졸라볼래? 엄마 데리고 살자고. 저는 그런 마음 전혀 없었거든요. 그리고 친정 엄마처럼 대한다는 사람이라면 며느리 앞에서 남편에게 저런 말 할 수 있겠어요? 남편에게 심하게 집착하는 그런 시어머니 모습 다 보여줬으면서 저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완전 소름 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랬습니다. 아니요. 어머니랑 살고 싶지 않아요. 저는 오빠랑 천년만년 둘만 살고 싶어요. 라고 대답을 했더니 또 확 토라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상한 문자나 남기고 연락도 안 받고 집에 찾아가도 집에 불 다 꺼놓고 없는 척하고 마치 니들 걱정 한번 해봐라 라는 식으로 나오는데 무슨 엄마가 저러지? 할 정도로 가관한 그 자체였습니다. 결국 시어머니는 대놓고 남편과 제게 합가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며느리 시집살이 시킬 사람도 아니야. 합가하면 내가 생활비도 보태주고 살림도 도와주고 그리고 니들 돈 모으는 데에도 도움 주려고 합가하자는 거야. 나는 그냥 니들이랑 살면서 매일매일 우리 아들 얼굴만 보면 돼. 예, 땡땡아. 나 정말 너 시집살이 시킬 생각 없는 사람이다. 내가 어디 봐서 그럴 사람 같니? 나 정말 쿨한 사람이야. 네가 어떻게 하고 살든 정말 상관 안 하고 잔소리도 안 할 거라고. 도움 줄 테니 우리 그냥 같이 살자. 니들 절대 손해 안 봐. 내가 약속한다니까. 저는 시어머니 말 끝나자마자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지금 이런 말 하는 자체가 시집살이인 것 같다고도 했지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합가하고자 하는 뜻이 명확한데 어떻게 시집살이 시키지 않겠다 자신하는 것이냐고 반문을 했었고요. 시어머니 솔직하게 말한다 했으니 저도 솔직하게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싫어요. 저는 그냥 오빠랑만 살고 싶어요. 지난번에도 저는 어머니한테 분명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리고 어머니, 만약 오빠 얼굴 못 보는 게 그렇게 힘이 들고 외로웠다면 오빠 결혼을 시키지 말았어야죠. 이미 오빠는 제 남자가 된 건데 지금 어머니는 오빠를 나누자고 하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이리 말씀하시는 거 어머니 제 입장에선 시집살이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어머니 절대로 모실 생각 없어요. 아프시면 병원으로 모실 거고 힘 떨어져서 거동 불편해지시면 그 또한 시설 좋은 병원으로 모실 거예요. 돈 많이 모아서 좋은 곳으로 모실 테니까 어머니 그냥 혼자 지내시면 안 돼요? 오빠님이 결혼을 한 사람이잖아요. 지금 어머니 오빠한테 너무 집착하는 거예요. 오빠는 이제 제 남자라고요.
너무 유치했지만 제 속마음이 그러했습니다. 그냥 시어머니는 아들 아들 입에 달고만 살았고 아들 못 보면 당장이라도 꼴까닥 넘어갈 것처럼 그리 행동을 했었거든요. 그럼 결혼을 시키지 말았어야지. 왜 결혼을 시켜서는 저까지 불편하게 만드는 건지. 그런데 그날 제 말이 남편에게 좀 곱지 않게 들렸었나 봐요. 좋게 말한 건 아니니까 당연히 좋지 않게 들렸을 텐데 남편은 속이 상한 나머지 그걸 바보같이 우리 친정 엄마한테 말을 한 겁니다. 어떤 연유로 시어머니가 합가를 원한다. 그런데 땡땡이가 불편하다고 거절을 했다라는 말이 나왔는지 모르겠으나 우리 엄마 한 성격하는 사람이거든요. 남편한테 엄청 뭐라 했나 보더라고요. 결혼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벌써부터 합가 이야기를 그리 당당하게 할 수가 있는 거냐고. 우리 딸이 얼마나 당황을 했겠느냐고. 만일 사위 너가 우리 딸 입장이라면 말 좋게 나갈 수가 있었겠냐고. 그러면서 엄마는 한술 더 떠 이건 당해봐야 아는 거라며 결국엔 시어머니를 찾아갔더라고요. 엄마는 시어머니에게 남편과 저를 데리고 살겠다고 했다 합니다. 시어머니가 말한 것처럼 똑같이 말을 했다네요. 우리 딸 얼굴 못 보면 엄마도 죽을 것 같다고. 그래서 데리고 살면서 이것저것 챙겨주고 애가 몸만 컸지 애나 마찬가지인데 아직도 엄마의 손이 필요하니라 매일 노심초사인데 그냥 엄마가 데리고 살 테니 시어머니 보고 양보를 하라고 했다 합니다. 억지를 부리러 간 거였죠. 시어머니가 하도 황당한 소리 하니까 엄마도 열이 받아서 그리 유치하게 행동을 한 건데 처음 일 차 시작은 시어머니였고 제가 불편하다며 거절한 것이 이 차였고 남편이 생각 없이 엄마한테 이야기한 것이 삼 차였고 결국 엄마는 도를 넘는 행동인 사돈을 찾아가서 유치하게 굴었던 것이 사 차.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친정 부모님은 시어머니 이야기하면 학을 떼고요. 그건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엄청 싫어하거든요. 다른 친구들 사돈 어른들 사이 좋은 거 보면 부럽기도 하는데 뭐 처음부터 완전히 틀어져 버렸으니까 이제라도 사이 좋기를 바란다면 제 욕심이겠죠. 암튼 그 일은 양가에서 난리를 치는 바람에 서로 감정싸움하다 마음만 다치고 어영부영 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마지막에 한 가지를 날리셨는데 아 이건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절대로 도움을 주지 않겠다고요. 힘들다, 사는 게 괴롭다, 혹은 자기한테 손 벌려도 절대로 도와주지 않을 요량이니 돈 필요하면 꼭 친정 가서 손 벌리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제가 시어머니에게 손 벌릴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요는 이런 거였습니다. 남편이 원래는 시어머니 편을 들고 저를 나무랐어야 했는데 친정 엄마에게 입방정을 떠는 바람에 난리가 더 났던 거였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완전 죄인처럼 있었거든요. 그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거였겠죠. 그래도 시어머니 아들이니까 남편에게는 말도 못하고 저한테만 시비 및 협박을 하는 거였는데 시어머니는 아마도 남편 입에서 저런 장모님하고는 상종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엄마를 보면 딸을 알 수 있다고 장모님 뵈니 제가 결혼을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저는 그냥 이혼을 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이 됩니다. 라는 말을 듣고 싶었던 거겠죠. 아니면 제가 친정하고는 아예 인연을 끊어버린다거나 하는 그런 강력한 조치를 취해줄 줄 알았었는데 이건 뭐 어른들만 지지고 볶는 싸움이 되어버렸으니 득이 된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나는 절대로 니들 도와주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나한테 아쉬운 소리 절대로 하지 말아라. 그리고 나는 앞으로 우리 딸만 바라보며 살 거야. 우리 딸 곧 있으면 결혼한다고 하더라. 아들 같은 사위 얻어서 나 이젠 그 애들한테 의지하며 살 거야. 그러니 니들은 이제 내 눈밖에 났다. 알겠니? 그러든지 말든지 무슨 상관? 저는 힘차게 네, 알겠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시누이는 결혼을 했고 다행히 시어머니의 바람대로 시누이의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잘하는 그런 사위였습니다. 아들 같은 사위까지는 모르겠지만 엇비슷한 느낌을 풍기는 그런 자상하고 다정한 사람이긴 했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 얼마 전에요. 고소해야만 안 되는데 엄청 웃긴 일이 일어났거든요. 시누이 저랑 일 년 정도 차이 난 상태로 결혼을 했으니까 지금 사 년 차인데요. 합가를 한답니다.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한다고 시어머니한테 미칠 것 같다고 했나 보더라고요. 시누이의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아들같이 구는 그런 느낌으로 구는 다정한 사람이었었는데 그럼 자기 부모님한테는 어떻겠어요. 효자 중에 상효자랍니다. 그렇게 시누이의 시부모님을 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일로 그동안 자잘하게 시누이 속상하다 한 건 알고 있었는데 결국엔 합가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이제 자기는 꼼짝없이 시집살이 하는 그런 며느리 되겠다고 하소연을 하는데 시어머니 완전 열이 꼭지까지 돌아서는 그건 아니라고. 결혼했으면 애들끼리 살게 해야지 왜 부모가 관여를 하냐고. 요즘 세상에 시부모 모시고 사는 며느리가 어디 있냐고 막 노발대발을 하시는 거예요. 저도 며느리니까 시부모님 모시고 살아야 하는 시누이 안 되었어요. 그리고 제발 시누이 남편이 정신 차려서 합가만큼은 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웃기고 제가 고소한 건 바로 시어머니 입장이었습니다. 결혼을 막 한 사람한테 도와준다는 둥, 시집살이 시키지 않는다는 둥, 자기랑 살면 손해는 보지 않을 것이다 말한 시어머니가 시누이에게는 다른 잣대를 들이댔으니까요. 저희 친정 엄마처럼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동조해 주기를 바라는 것 같았어요. 너도 모시고 살지 않는데 왜 우리 딸은 시부모 모시고 살아야 하는 것이냐고요. 젊은 네가 말을 해보라고 하는데 피식하고 웃음이 나는 겁니다. 옛날 일 다 잊으셨나? 그렇게 크게 사달이 났었는데 정말 기억이 없으신가? 절대 그렇지 않을 텐데. 제가 그때 가물가물 할라치면 시어머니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자기가 시집살이 시키는 시어머니냐고요. 지금 이렇게 지내보니까 내가 어디 그런 사람이냐고. 만일 그때 조용히 합가했어도 문제 없지 않았었겠냐고. 그런데 자기 딸 일이 되니까 불같이 화를 내는데 기분이 좀 이상하기도 하고 시어머니가 웃기기도 하고 암튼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발 좀 제게 동조를 구하는 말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저는 합가를 하진 않았지만 이미 한번 합가를 할 뻔했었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런 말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며느리인 것처럼 시누이 시댁 욕을 함께하기를 바라는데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왜 내가 물어보면 너는 대답을 안 하니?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 우리 딸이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게 말이 되냐고. 너는 말이 된다 생각하니? 그 사돈들이 제대로 된 정신이라 생각해? 이 사이놈을 그냥 확 다리 몽둥이로 부러뜨려야 하나? 어디서 감히 합가 이야기를 떠들고 있어? 우리 딸 고생시키게 하려고. 우리 딸 시집살이 시키게 하려고. 이것들이 아주 작정을 했네, 작정을. 왜 너는 아무 말도 안 해? 뭐라고 말을 좀 해봐. 뭐 제 입장에선 시어머니 완전 내로남불이었는데 그래서 시누이 상황은 안 되긴 했지만 제게 화내는 시어머니가 하도 이상해서 저는 그랬습니다. 그러게요. 왜 합가를 결정했을까요? 혹시 어머니, 아가씨 시부모님도 아가씨 도와주려고 하는 게 아닐까요? 시집살이도 안 시키고 살림도 도와주고 그리고 돈 모으게 해주겠다는 그런 뜻 아니겠어요? 어머니도 예전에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어머니가 저희랑 살면 손해나진 않을 거라고. 아마 아가씨 시부모님도 그런 생각이지 싶어요. 그런데 만약 합가 거절하면 손 벌리지 말라고 협박하시려나? 아, 그건 좀 걱정이긴 한데. 아가씨 돈 잘 벌죠? 하긴 아가씨도 친정 와서 손 벌리면 되니까 뭐 걱정은 없겠다. 그쵸? 시어머니는 저보고 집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좀 너무했나? 그런데 우리 시어머니 너무 웃기잖아요. 자기가 저한테 한 건 생각도 못하고 제게 시누이 시부모님 험담하는데 동참하기를 바랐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좀 얄밉게 말한 건 있지만 시어머니가 저한테 한 말 그대로 옮겨 주었을 뿐인데 뭐 문제 있나요? 암튼 시누이는 지금 전전긍긍 합가할까봐 그러고 있고 시어머니도 역시나 바들바들 시누이 남편 잡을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때 제대로 이야기를 해서 합가라는 말 쏙 들어가게 하겠다 하는데 저는 그냥 뭐 구경이나 하려고요. 하지만 시누이 합가는 결사 반대이긴 합니다. 누가 요즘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나요? 합가하자라는 말 자체가 시집살이의 시작인데 처음 결혼했을 때 우리 시어머니도 그렇고 시누이 시부모님도 그렇고 왜 합가를 하자 하는 거죠? 같이 살면 뭐가 좋길래? 솔직히 너무 불편하지 않나요? 저는 정말 이해가 가질 않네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지금 상황은 좀 고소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